웰컴. 오늘은 전세계 여행자들과 캠핑 마니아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차량, 바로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밴을 깊이 있게 소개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니라 자유와 라이프 스타일을 담아낸 완벽한 여행 파트너입니다. 긴 로드 트립이든 주말 캠핑이든 혹은 자연을 집처럼 느끼며 살아가는 밴라이프를 꿈꾸든 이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밴은 모든 여행을 특별한 경험으로 바꿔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것은 디자인입니다. 현대는 항상 대담한 스타일링으로 유명하지만 이천이십육 캠퍼밴은 그 이상입니다. 기본 플랫폼은 스타리아 기반이지만 훨씬 미래적인 감각을 품고 있습니다. 넓고 파노라마처럼 펼쳐지는 전면 유리는 마치 우주선의 돔을 연상시키며 시야를 극대화합니다. 엘이디 라이트바가 전면을 가로지르며 밤이 되면 정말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한마디로 도로 위에서 시선을 사로잡는 캠퍼밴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더욱 실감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딩 도어가 열리면 널찍하고 개방적인 실내가 펼쳐지며 넓은 창문들은 실내를 자연과 하나로 이어줍니다. 산속이든 바닷가든 어디에 주차하든 주변 풍경이 그대로 실내와 연결된 느낌을 줍니다. 후면 게이트는 위로 열리며 자연스러운 캐노피가 되어 야외에서 요리하거나 휴식할 때 그늘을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밴의 진짜 매력은 실내에 있습니다. 현대는 이 작은 공간 안에 혁신, 편안함, 그리고 집 같은 따뜻함을 완벽하게 녹여냈습니다. 내부 레이아웃은 모듈식으로 설계되어 필요에 따라 변신합니다. 이 캠퍼밴은 단순한 차가 아니라 진짜 마이크로 홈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전면 좌석은 백팔십 도 회전하여 정차 후 바로 실내 거실 공간의 일부가 됩니다. 중앙 공간은 낮에는 소파와 테이블로 활용되며 밤에는 두 성인이 편하게 잘 수 있는 침대로 변신합니다. 쿠션은 두껍고 지지력이 좋아 장시간 사용해도 편안합니다. 단순히 임시 침대가 아닌 집처럼 편하게 잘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가장 매력적인 부분 중 하나가 바로 팝업 루프입니다. 버튼 하나로 천장이 위로 올라가면서 넓은 스탠딩 공간이 생기고 그 위에는 작은 다락방 같은 침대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메쉬 창이 있어 바람이 자연스럽게 들어오고 밤에는 별을 바라보며 잠들 수 있습니다. 캠핑의 낭만을 그대로 담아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주방 공간도 놀랍습니다. 작은 싱크대, 냉장고, 조리 및 준비 공간이 컴팩트하게 들어가 있어 사용성이 뛰어납니다. 좌석 아래, 벽면, 숨겨진 공간 등 곳곳에 수납이 배치되어 있어 장비, 식료품, 옷 등을 깔끔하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캠퍼밴에서 수납력은 곧 편안함인데 현대는 이 부분을 정말 잘 해냈습니다.
전기 시스템도 뛰어납니다. 유에스비-C 고속 충전기, 에이씨 콘센트, 무선 충전 패드 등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 일부 트림은 루프의 태양광 패널을 선택할 수 있어 오프그리드 캠핑 시간을 더 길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시스템은 랩탑, 소형 가전까지 무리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캠퍼밴 내부의 기후 제어도 우수합니다. 단열이 뛰어나고 향상된 에이치브이에이씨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더운 여름이나 추운 겨울에도 안은 항상 쾌적합니다. 이중 구조의 창문은 소음 차단과 보온 기능을 강화해 조용하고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주행감은 더 놀랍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밴은 가솔린, 디젤, 하이브리드 등 다양한 powertrain 옵션을 제공해 지역에 따라 선택의 폭이 넓습니다. 토크 중심의 엔진은 언덕길이나 비포장 도로에서도 여유로운 주행이 가능하고 서스펜션은 충격을 부드럽게 흡수하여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고속도로, 도시, 시골길 어디에서든 안정적이고 부드러운 주행이 특징입니다. 운전자 보조 시스템은 최신 버전의 현대 스마트센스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후측방 모니터링, 삼백육십 도 카메라, 긴급 제동 등 장거리 여행에서 피로를 확 줄여주는 기술들이 가득합니다. 특히 삼백육십 도 카메라는 좁은 캠핑 구역에서 매우 유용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에서 크게 개선된 점 중 하나는 정숙성입니다. 현대는 방음 소재를 강화하고 차체 구조를 개선해 고속 주행에서도 실내가 조용합니다. 이는 장거리 운전에서 피로를 줄여주는 큰 장점입니다. 수납 공간도 정말 뛰어납니다. 상부 캐비닛, 측면 수납, 의자 밑 공간, 침대 및 서랍 등 짐을 정리할 공간이 풍부합니다. 뒷부분에는 자전거나 캠핑 테이블을 넣을 수 있는 미니 차고 스타일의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 외부 기능도 캠핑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사이드 어닝은 넓은 그늘 공간을 만들어 야외 식사나 휴식에 딱 맞고, 후면 샤워 기능은 하이킹 후 간단히 씻기에 좋습니다. 외부 엘이디 조명은 밤에도 안전하게 주변을 다닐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캠퍼밴은 장거리 여행에도 최적입니다. 연비 효율이 뛰어나고 유지보수가 쉽고 현대 글로벌 네트워크 덕분에 여러 나라에서 서비스 지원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밴은 어떤 사람에게 맞을까요? 답은 간단합니다. 유연한 라이프 스타일을 원하는 모든 사람입니다. 주말 여행자, 디지털 노마드, 가족 단위 여행자, 캠핑 마니아 등 누구든지 자신의 생활 방식에 맞게 이 캠퍼밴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현대 캠퍼밴은 단순한 캠퍼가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업그레이드입니다. 자유, 기술, 편안함, 디자인, 안전, 올인원. 새로운 세대의 여행자들에게 완벽한 이동형 하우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앞으로도 놀라운 자동차 리뷰가 계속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